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에보니모를 잡아볼 텐데, 자, 키우기 쉬운 일반 영웅, 티어 투 영웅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 에보니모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이 안 먹힙니다. 물리 공격력이, 어, 뭐 아무리 센 영웅을 하더라도 데미지가 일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에너지 계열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웅은 아이언맨, 티어 투 아이언맨으로 도전을 할 거고, 어, 좀 키우기 쉬운 영웅들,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영웅을, 어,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언맨, 인피니티 워 유니폼이고요. 협력 영웅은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 상승 십 퍼센트, 어, 올려주는, 어, 좀 키우기 쉬운 그런 영웅들만 선택을 해서 엔젤, 캡틴, 샤론 로저스, 그 다음에 사이클롭스, 그 다음 마지막이 뭐였죠? 크리스탈이었나? 자, 어쨌든 자, 요렇게 팀을 해서 에보니모 일 단계 얼티밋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뭐 스킬은 간단합니다. 그냥 아이언맨은 오 번이 주 딜이기 때문에 오 번 스킬을 쓰기 전에 먼저 삼 번을 꼭 써줘야 된다는 것만 명심하고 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 시작할 때 삼 번 스킬로 먼저 쓰고요. 삼 번 스킬 먼저 쓰고 오 번 스킬 딜을 주면, 어, 딜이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이언맨의 사 번 스킬은 물리 공격이기 때문에, 어, 물리 공격 사 번 스킬을 써도 에보니모는 간지럽습니다. 에너지가 안 달아요. 그래서 물리 스킬은 안 쓰는 게 좋고요. 자, 일 번과 이 번 스킬 한 번씩 써주고, 자, 대갑 타이밍에 맞춰서 지금 이 아이언맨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일 거예요. 아마 삼성, 삼성 오벨리스크 같은데, 어, 대갑이 한 백이십인가 백사십인가 그럴 거예요. 자, 뭐, 잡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저렇게 이 에보니모의 패턴만 스킬을 쓸 때 어디로 피해야 하는지 이 부분만, 어, 좀 염두를 한다면 잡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이언맨으로 아주 쉽게 에보니모 할아버지를 잡았습니다. 자, 이래서 첫 번째 주력 영웅은 아이언맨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추천 영웅은 토르입니다. 토르, 티어 투 토르고요. 어, 팀은 리더는 블랙 마, 블루 마, 블루 마블인가요? 블루 마블. 어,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올려주는 블루 마블을 리더로 해서, 자, 티어 투 토르 보시는 것처럼 딜이 잘 들어갑니다. 에보니모는 또 속성 공격에 좀 약하기 때문에 이런 화염 공격, 전기 공격 이런 공격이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티어 투 토르 보시는 것처럼 아주, 어, 잘 들어가고요. 협력 영웅은 보시는 것처럼 에너지 공격력 올려주는 두 명과 그 다음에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어, 피해 상승 세 명 이렇게 팀을 해서 아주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티어 투 토르 같은 경우에는 아주 쉽게 이렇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에보니모를 잡을 때는 딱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로키입니다. 로키. 아, 로키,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입은 로키 정말 무섭습니다. 예, 딜이 정말로 잘 들어가고, 아, 냉기 속성이기 때문에, 어, 지속적인 냉기 공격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사 번 스킬에, 어, 장판을 깔아서 냉기 피해를 지속적으로 주고요. 그리고 오 번 스킬로 로키를 소환을 해서 이 소환몹들의 이 냉기 공격 정말 무섭습니다. 그리고 삼 번 스킬에 쉴드를 잘 활용을 하면은, 어, 큰 어려움 없이 어떤 보스든지, 어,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주 딜은 이제 사 번 스킬, 저 냉기 장판이고요. 어, 오 번 스킬로 분신하면은 분신된 이 로키들도 정말 잘 싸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조금 이제 손이 좀 많이 가긴 해요. 컨트롤을 많이 해줘야 되고 많이 도망도 다녀야 됩니다. 아, 이 냉기 공격 정말 무섭습니다. 자, 이렇게 로키 추천드리고요. 정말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 크리스탈과 그 다음에 스톰. 자, 스톰이 주력인데, 자, 크리스탈은, 어, 리더를 넣게 되면 에너지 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제 스톰으로 도전을 합니다. 스톰은, 아, 보시는 것처럼 전기 피해고요.
야, 스톰도 딜이 정말 좋습니다. 약간 좀 생존력이 조금 떨어지는 장점이 있지만, 어, 그래도 이 전기 피해, 전기 공격은 정말, 어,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에보니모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스톰 혼자서 충분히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뭐 스킬은 보시는 것처럼, 어, 삼 번 스킬로 쉴드를 만들어 주고요. 사 번 스킬 타겟팅 무시 공격, 그리고 오 번 스킬에 주, 딜을 주면 됩니다. 이제 일 번과 이 번 스킬은 안 써도 되지만 뭐 스킬 쿨 타임 때문에, 어, 한 번씩 눌러주는 정도. 그래서 삼 번 스킬로 쉴드를 만들어 주고요. 사 번 스킬로 타겟팅 무시 공격, 그리고 오 번 스킬로 주, 딜을 주면, 어, 정말 대갑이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 엄청나게 딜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스톰도, 어, 에보니모를 잡기에는, 어, 저단계, 그러니까 일 단계 정도는 쉽게 잡고요. 고단계로 가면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 단계를 기준으로 해서, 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크리스탈이 조금 도왔지만, 어, 스톰으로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블랙볼트입니다. 블랙볼트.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어, 유니폼을 입혀야 좋습니다. 유니폼을 입히지 않으면, 어, 스킬이 거지 같기 때문에, 어, 잘 쓰이지 않아요. 그러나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 유니폼을 입으면, 어, 유니폼 효과가 대갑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일 회 피해량 백이십 퍼센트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쿨타임만 맞춰서, 어, 오 번 스킬로 딜을 주게 되면은, 어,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일 단계에서만 가능하고요. 단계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 블랙볼트로는, 어, 잡기가 어렵습니다. 일 단계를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랙볼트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해요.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오 번 스킬이 모든 피해 면역 오 초도 있기 때문에, 어, 잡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단지 이제 시간이 조금 오, 오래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 오 번 스킬의 대갑 타이밍을 주고 스킬만 잘 눌러준다면, 어, 에보니모 할아버지 정도는 그냥, 어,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블랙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을 전부 다, 다 사용을 하고요. 블랙볼트는 섀도우랜드에서도 음, 중간층 정도 담당을 하기 때문에 어, 여유가 되신다면 어, 키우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하지? 할 말 없는데. 또 군대 얘기할까요? 어쨌든 보시는 것처럼 어, 블랙볼트의 스킬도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에보니모를 잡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시간은 조금 오래 걸렸네요. 한 삼 분 정도 걸렸네요. 약간 조금 시간이 걸렸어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르도 남작, 티어 투 모르도 남작입니다. 자, 모르도 남작은 유니폼을 안 입은 게 더 셉니다. 유니폼을 입으면 더 슈레기가 되고요. 유니폼을 벗게 되면은 어, 오 번 스킬 딜이 상당히 좋아요. 정말로 좋아요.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삼 번 스킬을 쓰게 되면은 쉴드가 되고요. 쉴드를 만든 다음에 근접하기 위해서 이 번 스킬을 쓰게 되면 이제 적을 때리면서 가까이 갑니다. 적에게 붙은 상태에서 오 번 스킬로 딜을 주고요. 오 번 스킬을 쓰고 바로 사 번 스킬을 써주면서 뒤로 빠지는, 어, 그런 스킬 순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말하면 삼 번 스킬로 쉴드 만들고 이 번 스킬로 가까이 다가가서 오 번 스킬로 딜을 줍니다. 그리고 사 번 스킬로 마지막 피니시. 이렇게 스킬 연계를 하게 되면, 어, 이 에보니모, 에보니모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 일 단계는 그냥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력이 아닌 영웅들에게는 어, 대갑 특수장비를 주고, 어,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섀도우랜드 이런 곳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니까. 아니면은 그 뭐 대전용 점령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적을 좀 세팅을 해서, 어, 데리고 다니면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모르도 남작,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갑 특수장비, 어, 삼성, 삼성 특수장비로 대갑을, 어, 줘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점령전을 하시는 분이라면 말씀드렸듯이 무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르도 남작. 자, 이번엔 모건 르페이, 모건 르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캐릭터 선택권으로만, 어, 키울 수가 있고요. 모건 르페이는 독입니다. 독. 독 계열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크게 이렇게 독 딜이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에보니모 같은 할아버지는 이런 속성 공격이 잘 먹힙니다. 그래서 모건 르페이로, 어, 사 번 스킬이 딜이 좋고요. 오 번 스킬도 한 번씩 이제 딜이 잘 먹힐 때도 있는데, 그래도 사 번 스킬이 딜이 제일 잘 먹는 것 같아요. 삼 번 스킬로, 어, 소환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 이런 에보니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 모건 르페이로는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 번 스킬은 이렇게 스킬을 쓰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모건 르페이. 자, 이번에는 휴먼 토치입니다. 휴먼 토치. 화염 속성 공격이기 때문에, 어, 정말 잘 들어갑니다. 휴먼 토치 말고도, 어, 인페르노나 그 다음에 뭐 사타나 이런 화염 속성 공격 영웅이라면 이런 에보니모 같은 경우에는 아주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고스트라이더도 되고요. 그만큼 이 에보니모는 속성 공격이 잘 먹힙니다.
뭐 휴먼 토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계정의 휴먼 토치는 특수 장비가 세팅이 안 되어 있습니다. 특수 장비가 없이 지금 도전을 하는 거고, 뭐 결합 특수 장비가 들어가 있다면 이것보다 더 훨씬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에보니모를 잡는 아, 주력 영웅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